하나님의 말씀 욥기서 35장 말씀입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가로되, 이제 엘리후의 세 번째 연설이 나오는데요. 네가 이것을 합리하게 여기느냐? 네 생각에 내가 하나님보다 의롭다 하여, 이제 하나님보다 어렵다고 여기는 그 생각을 합리하게 네가 여기느냐 이런 말입니다. 이르기를 유익이 무엇인고 범죄한 것보다 네게 이익이 무엇인고 하는구나. 욥에게 무슨 이익이 있겠느냐 이런 말을 하는 것이 그 말이고요. 내가 너와 및 너와 함께 있는 동안 네 동무들에게 대답하리라. 욥과 함께 모여있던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고요. 너는 하늘을 우러러보라. 내 이의 높은 궁창을 바라보라. 하나님의 위엄과 초월성을 나타냅니다. 엘리후는 신성 모독적인 욥의 말에 대해서 하나님의 존귀하심과 초월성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을 예를 든 것이고요. 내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내 죄악이 간영한들 하나님께 무슨 관계가 있겠으며 네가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을 행할 수가 있겠느냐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높은 곳에 계신 전능하시고 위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인간의 그 어떤 악행으로도 하나님에게 조그만 충격, 영향도 끼칠 수 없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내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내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엘리후가 말하고 있는 것은 욥의 인간적인 시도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불변하시는 의로움을 신적 초월성으로 표현하는데 하나님의 불공평하심에 대한 욥의 반발에 대해서 엘리후는 너의 모든 시도들이 무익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요. 내 악은 너와 같은 사람이나 해야 할 따름이요 내 의는 인생이나 유익하게 할 뿐이니라. 결국 욥 너와 같이 악하고 부정한 인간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인간은 그 어떤 행위로도 하나님의 영광과 무엇을 더하거나 감하지 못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그러한 인간의 행위 결과로 영향받는 것은 자기 자신뿐이다. 욥에게 자신의 불평의 정당성을 제시해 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무 크신 분이시고 욥은 하나님께 자신의 의에 대한 충분한 보상을 기대하는 것은 잘못이다. 그래서 자신의 기대에 어긋났다고 해서 불평하는 것은 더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요. 사람은 학대가 많음으로 부르짖으며 세력 있는 자의 팔이 눌림으로 도움을 부르짖으나, 전체 내용을 보면은 억울하게 압박받는 백성들의 고통, 그리고 그것을 짓누르는 세력의 잔인하고 폭력적인 모습을 나타냅니다. 이런 상황에서 고난받는 자들이 도움을 부르짖고 또 자신들을 돌아보지 않는 하나님을 불공정하고 불의한 분이라고 원망하는 이런 모습을 여기서 나타내는 것이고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 곧 사람으로 밤중에 노래하게 하시며 우리를 교육하시기를 땅의 짐승에게 하심보다 더하게 하시며 우리에게 지혜 주시기를 공중의 새에게 주심보다 더하시는 이가 어디 계신가. 말하는 자가 한 사람도 없구나. 하나님은 사람들의 근심과 걱정이 사무치는 밤중에 노래를 주심으로 이길 수 있는 힘과 용기가 되어주시는 분으로 설명합니다. 교육하시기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람을 다른 동물들보다 더 존귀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을 존재로 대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자연 만물을 통해서도 그렇게 하신다는 의미이고요. 짐승들이 자기들의 고통과 욕구를 부르짖는 것을 통해 인간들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할 것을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도리어 노래를 부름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시는 용기를 발견하고 누릴 수 있어야 되고 자연 만물을 통해서 지혜를 깨닫고 고통을 이겨낼 수 있어야 한다, 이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그러한 배려, 하나님의 그 섭리를 깨닫지 못했다. 그래서 엘리후는 이런 실패를 지적하는데 이것이 바로 욥이다, 이런 말이죠. 그들이 악인의 교만을 인하여 거기서 부르짖으나 응답하는 자가 없음은 백성들을 폭압하는 자들의 행위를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교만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부르짖음에 대해서 아무런 응답하지 않으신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헛된 부르짖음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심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말라, 이런 말씀처럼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자에게 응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의욕을 품는 자. 그래서 엘리후는 욥의 부르짖음 일체를 헛된 것으로 단정하고 너가 하나님이 응답 안 하는 것은 이유가 있다. 너 죄 때문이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압박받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오직 자기들의 곤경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태도는 오히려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연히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시지 않고 관심조차 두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하나님의 판단을 호소하고 기다리는 욥의 태도가 이선이다, 이렇게 공박하는 그런 말씀이고요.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일의 시비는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하느니라. 욥이 하나님 앞에 당당히 자기의 송사 문제를 제출해 놓고 최종 심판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공식적으로 자신의 무죄와 결백이 선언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태도를 여기서 염두에 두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바로 이러한 욥의 당당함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할 이선적인 호소를 발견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엘리후의 눈에는 욥의 이런 태도가 헛된 부르짖음의 극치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벌을 주지 아니하셨고 횡포를 심히 살피지 아니하셨으므로 하나님께서 욥의 하나님에 대한 교만과 죄에 대해서 징벌을 하지 아니하시고 인내하신 것 때문에 욥이 자신의 의를 주장하고 있다, 이런 뜻이고요. 이제 너 욥이 헛되이 입을 열어 지식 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욥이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는 말을 이제 지식 없는 욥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엘리후에게는 헛되고 어리석은 말로 여겨졌기 때문이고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이 어떤 것인가를 알지 못하는 무지에서 나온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무지한 자의 소행에 대해 아무런 관심도 두지 않고 엘리후가 예상하기로는 하나님의 징벌에 의해 남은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욥에게 징벌이 내려질 것이다. 욥은 더욱더 하나님을 공격하는 어리석은 헛된 말을 계속하고 있을 뿐이다. 그래서 이 말을 하면서 엘리후는 세 번째 연설의 끝을 맺고 있습니다. 욥기서 35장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엘리후의 세 번째 변론입니다. 엘리후의 세 번째 변론은 첫 번째, 두 번째 변론에 이어서 계속해서 욥의 불평, 원망을 가장해서 인식하고 반박을 계속하고 있는 내용이고요. 욥의 주장에 대한 이의를 제기하는데요. 욥의 잘못은 다음과 같아 이렇게 이제 잘못을 드러냅니다. 욥이 하나님보다 자신이 어렵다고 주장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욥은 단지 하나님 앞에서 어렵다라는 주장을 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또 욥이 신앙의 무익함을 주장했는데요. 욥의 신앙의 무익함을. 그러나 욥은 독백으로 이렇게 한 것이죠. 인생의 허무함, 악인이 번영하는 것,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단지 자기는 고뇌에서 나온 외침이고 탄식일 뿐인데 이것을 오해해서 욥을 공박하고 있고요. 그리고 욥이 이제 엘리후가 또 반박적인 답변을 하는 것인데 하나님에 대한 인간 행위의 무용성, 하나님의 초월성과 완전성을 들어서 욥의 불평에 답변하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인간 세계에서 벌어지는 선악간의 행위는 유한한 인간 세계에서만 통용될 뿐이지 무한하시고 초월적인 하나님께는 하등의 영향도 끼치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욥에게 신앙의 유무익을 따지는 본질적인 권리 자체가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런데 엘리후가 욥의 주장을 기본적으로 과대 해석했고 그리고 욥의 고뇌에 찬 탄식에 대해서 동문서답격의 답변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욥의 고난에 대한 실제적 해결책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요. 하나님께서 극히 선하셔서 피조물에게 사랑하시고 은혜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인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놀라운 사랑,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인 것을 알게 될 때 하나님의 속성, 이것을 우리가 절대 제한하면 안 된다. 이것을 제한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절대 교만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을 다 알지 못하면서 남을 함부로 정죄하면 안 되고 겸손의 자세로 우리는 신중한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고요. 9절부터 16절까지는 기도 응답에 대한 변론입니다. 그래서 욥은 여러 차례 독백을 통해서 고난에 찬 자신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불평을 늘어놓았습니다. 엘리후는 사람이 하나님께 간구할 때를 일반적으로 설명하고 욥도 예외이거나 특별한 경우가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는 세력 있는 자에게 학대받을 때고 핍박을 당하는 시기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언제나 하나님께 전적으로 매달려 호소하고 기다리는 신앙을 갖고 있지 않다. 그래서 고난 속에서 불평과 원망을 일삼는 뿐이라고 말합니다. 엘리후는 욥이 토로한 불평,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것에 대한 의구심으로 하나님을 사모하지 않고 자기 고난만 해결하려는 자기중심적 태도에서 나온 것이라고 정죄하고 있고요. 그래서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간구한 기도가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를 구원을 은총으로서가 아니라 당연히 받을 권리로 여겨 교만하게 주장했다. 이렇게 정죄를 하고요. 범죄한 것을 먼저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고 온전한 믿음이 없이 드리는 헛된 기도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욥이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왜냐하면 욥이 자신을 대적으로 삼았고 불평했기 때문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지 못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엘리후가 욥에 대한 입장이 이렇게 나오면은 욥은 자기 죄에 합당한 만큼의 고난을 덜 받았다. 하나님께서 자비와 긍휼을 응답 받아야 할 고난을 경감해 주셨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욥이 교만해서 불평과 원망을 늘어놓는다. 스스로 악과 교만을 폭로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은 인과응보의 논리로 욥을 몰아붙인 세 친구의 변론보다 한차원 높은 그런 정죄를 합니다. 그래서 엘리후의 세 친구들과 이제 엘리후는 이제 욥의 세 친구들과 같이 직접적으로 욥을 매몰차게 몰아붙이지는 않았지만 고난을 더 깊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이해하려 했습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하나님, 초월적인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전능하신 하나님을 선언하고 겸손히 회개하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심한 고난을 받기는 했지만 불평과 원망이 많았던 욥의 모습, 이 바른 태도로 볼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면은 이제 우리가 고난이 올 때 이제 바울과 실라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한다면은 그 옥중에서도 하나님을 찬미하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그런 것을 우리가 교훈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 살 때 어떤 고난, 핍박, 환난이 올지라도 우리는 이제 욥과 같이 이렇게 자기 나날을 탄식하고 고난 때문에 하나님 왜 이 응답이 없냐 이렇게 말하는 그런 것보다 우리는 구원의 은총을 기다리며 소망 가운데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 의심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견디는 이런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의 불순종, 우리의 죄악, 우리가 의심하고 우리 인간의 완악함, 이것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 부족함을 하나님이 다 아시기 때문에 나에게 고난이 올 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다른 사람의 고난을 보면서 우리는 함께 고난에 동참하는 중보자의 자세로서 함께 기도해주고 그를 위로하고 이렇게 해야지 절대 다른 사람을 정죄 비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교훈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간은 죄인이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모든 죄의 사슬에서 풀어주시고 하나님만이 이 고통을 해결해 주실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모든 것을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라 하신 하나님 앞에 포도나무 가지 비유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믿는 믿음 안에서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나아갈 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을 통해서 드러날 때 우리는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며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해결받을 것입니다. 그때까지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절대 믿음 잃지 말고 인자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하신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를 축복해 주시고 끝까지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